안녕하세요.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셋째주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어르신들과 함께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센터는 안동 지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주간보호센터로 많은 어르신들이 함께 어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매일 센터에서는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실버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절과 근력 기능 향상을 위한 체조 시간에는 어르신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며 이를 통해 기초 체력 유지는 물론 상쾌한 기분 전환도 하실 수 있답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는 컵을 활용한 체조와 지압볼을 이용한 운동도 진행했는데요. 도구를 활용하여 운동을 하다 보니 어르신들께서 더욱 흥미를 보이셨습니다. 센터에는 어르신 전용 운동 장비인 마르페 신체 훈련 장비가 구비되어 있어 팔, 다리, 상체, 하체 등의 기능 회복 훈련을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내 자전거는 어르신 맞춤형 장비로 하체 기능 강화를 위해 꾸준히 활용하고 계십니다. 인지기능 유지를 위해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인지워크북으로 두뇌 운동을 하시고 친숙한 소재를 활용한 채색 훈련을 통해 손 근육도 사용하시며 집중력도 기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히 복주머니 종이접기와 종이컵으로 나에게 주는 트로피 만들기도 진행했는데요. 어르신들께서 소소한 만들기의 재미를 느끼시며 즐거워하셨답니다. 우리 센터의 자랑거리 중 하나는 영양사 선생님이 계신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어르신들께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제공해드릴 수 있어요. 안동 지역에서 어르신 식사 맛집 주간보호센터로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어르신 식사가 맛있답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는 황금빛 예술공연단에서 센터를 방문하여 문화공연도 선보여 주셨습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며 흥겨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의 개인위생에도 꼼꼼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손톱 관리는 물론 기분 전환을 위해 예쁜 매니큐어도 발라드렸어요. 또한 편안한 낮잠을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센터의 가장 큰 장점은 안동 지역에 많은 어르신들이 함께 계신다는 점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서로 어울리며 장기도 두시고 윷놀이도 하시면서 센터에서 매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덕분에 노인성 우울감이나 고독감 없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답니다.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든든한 친구이자 따뜻한 가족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센터 이용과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센터로 연락주세요.